예수님 가톨릭교회 교리서 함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지금 저희가 해 나가고 있는 부분은 성령님 파트, 믿을 교리 중에 성령님 파트 중에 교회 중에 또 교회의 사 대 속성이 있죠. 하나이시고 거룩하시고 보편되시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그 교회 중에 또 거룩하다라고 하는 어, 내용, 뭐 복잡할 건 없으니까 아마 아, 금방 끝날 것 같은 어, 분위기죠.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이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할 때 하나이고 거룩하고, 이제 하나라고 하는 거는 왜 교회가 하나라고 한 거죠? 그리스도의 신부니까, 그쵸? 우리는 <clears throat> 일부 다처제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아담의 옆구리를 열어서 갈비뼈로 하와를 몇 명 만들어냈죠? 한 명이죠. 그쵸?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부는 하나인 거죠. 그리스도가 머리이시고, 그래서 머리가 하나면 몸통도 하나여야 되는데 그 하나가 되는 힘은 뭐라고 그랬죠? 바로 성령이라고 했죠. 그쵸? 성령은 하나로 묶어주는 어떤 힘인데, 이제 머리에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면 이 교회가 아, 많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부부가 아, 사랑으로 성령으로 하나가 되는 것처럼 온 교회도 성령으로 가득하면, 물론 뭐 지금이야 완전하지는 못하지만 나중에 이 세상이 끝나고 천상 예루살렘 천상 교회가 됐을 때는 우리들도 한 가족을 넘어서서 진짜 한 몸인 것처럼 하나로, 그렇다고 뭐 우리 구별이 없어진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부가 한 몸이 되는 어떤 그런 순간, 아, 조금 야한 거를 <laughs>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사실은 남자와 여자가 가장 분명하게 구분되는 때거든요. 그 전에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이렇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런 진짜 하나가 되는 순간에는 더 구별이 일어나거든요. 그리스도와 우리가 진짜로 한 몸이 될 때는 진짜 완전한 구별이 일어나요. 그래서 하느님 아버지와 아드님이 하나가 될 때는 진짜 완전한 구별이 일어나거든요. 아무튼 이런 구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교회인 거죠. 결국에는 교회는 몇 개예요? 하나인 거죠. 근데 오늘은 뭘 하는 거냐면 교회는 거룩하다 이런 거죠. 그렇죠? 아, 그래서 거룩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거룩하다라는 개념을 알아야 되겠죠. 예수님 당시에 본인들이 거룩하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바리사이 율법학자 사제들인 거죠. 그렇죠? 예, 그분들이 예수님을 죽였죠. 그러니까 어, 이 세상에서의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 세상과 구별된다. 다른 사람들이랑 나랑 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룩함이라는 거는 어, 너랑 나랑 달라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리사이도 어떻게 해요? 본인이 거룩해지기 위해서 하느님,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십일조를 바치고, 그러니까 그런 걸 하면 돼요, 안 돼요? 해야죠. 했는데 그런 것을 다른 사람과 나는 이런 걸 하니까 달라라는 마음으로 하면은 이제 죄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어 그래서 거룩한 거, 거룩해지는 것은 우리의 행위로 되는 건가요? 행위랑은 상관이 없나요? 행위랑은 상관이 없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행위로 거룩해져서 하느님 앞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잘나 보이려고, 뭐 성당에서 나는 봉사를 많이 하니까 나는 거룩한 사람이야. 나는 미사를 빠지지 않으니까 거룩한 사람이야. 나는 묵주기도를 하루에 오천 단은 못하겠죠? 아무튼 그렇게 많이 하니까 나는 거룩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이 바리사이와 같은 분들인 거죠. 음, 그래서 거룩함은 어, 그러면 우리가 아, 이제 죄를 하나도 안 짓는다. 그럼 세상에서 죄 안 짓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왠지 거룩함은 또 죄와 반대되는 개념 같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안 지으면 거룩한 건가요? 거룩하지 않은 건가요? 상관이 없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죄를 물론 나중에 이제 거룩해지면 안 짓게 되기는 하는데 그것으로 분별하는 거는 아닌 거죠. 어, 왜냐하면 어, 만약에 베드로나 열두 사도들 같은 경우는 거룩했나요? 거룩하지 않았나요? 그들은 많은 죄를 졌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룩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단이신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교회는 거룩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죄를 지어도 거룩할 수 있고, 그럼 천사들 있잖아요. 천사들. 천사들은 죄를 져요? 하나도 안 져요? 하나도 안 짓죠. 그러니까 천사들은 거룩해요? 거룩하지 않아요? 거룩하지 않죠. 그렇죠? 음, 헷갈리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무튼 천사들은 하느님을 뭐라고 찬미해요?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거룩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맘먹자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느님이 거룩하시도다, 나도 거룩해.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은 뭐 그런 거야 라고 하니까 천사들은 죄를 안 짓는데도 거룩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다 백 퍼센트 죄인들로, 성모님 빼고 백 퍼센트 죄인들로 구성되어 있는데도 거룩하다고 그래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를 알려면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본성이다? 하느님의 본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 외에는 어떠한 피조물도 거룩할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천사들도 죄를 안 지어도 거룩할 수 없는 게 천사들 안에는 하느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교회 안에는 마치 성모님 안에 뭐로 잉태돼요? 성령으로 예수님이 잉태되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성모님은 거룩하신 거예요? 거룩하지 않으신 거예요? 거룩하신 거죠. 그렇죠? 그 성모님이 예수님을 잉태할 당시는 이제 거룩한 분이 된 거야. 그래서 막 개신교에서 아 천주교는 뭐 성모님 교로 뭐 우리가 뭐 성모님을 하느님으로 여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성모님이 이 하느님을 잉태하셨을 때 그 성모님에게 뭐라고 하는 거는 그 하느님과 한 몸이 된 성모님을 뭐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거룩하신 것을 이렇게 나쁘게 이야기하는 독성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거룩하다라고 하는 거는 되게 쉬워요. 그래서 자, 이 성체는 거룩해요? 거룩하지 않아요? 거룩하죠. 왜 거룩해요? 거룩하신 하느님이 이 밀떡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밀떡만으로는 거룩할 수가 없는 거죠. 어떠한 피조물도 거룩할 수가 없는데 그 피조물 안에 하느님이 들어와 계시면 거룩한 거야. 자, 그러면 차는 거룩해요? 거룩하지 않아요? 차는 차 안에 하느님이 들어오시지 않죠. 그러니까 차를 축복해 달라고 그럴까요? 축성해 달라고 그럴까요? 차를 축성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은 <laughs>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 안에 하느님이 계셔야 되는데 차 안에, 차는 그냥 사람이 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축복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죠. 자, 집은 축복하는 건가요? 축성하는 건가요? 집 축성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진 않죠. 집은 <laughs> 축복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축복은 하느님이 진짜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이제 은총을 주셔서 잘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복을 주시는 건데 하느님이 직접 들어오시는 거는 성이란 말이에요. 축성, 거룩하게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성체는 축복한다고 그래요? 축성한다고 그래요? 축성한다고 그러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성당은 거룩한 거예요? 거룩하지 않은 거예요? 성당은 거룩한 거죠. 축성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성당 축성을 이렇게 축성식 이렇게 얘기하지 성당 축복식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죠. 이제 이해 구분이 가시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예식서에 봐도 다 축성으로 돼 있어요. <laughs> 집 축성, 뭐, 에, 뭐 차 축성, 이제 그런 말은 옳지가 않은 거죠. 그런 것은 축복. 하느님이 들어오시는 거는 축성. 그러면 성작 있죠. 그렇죠? 우리 미사할 때 포도주를 담는 그 성작은 어, 거룩한 건가요? 거룩하지 않은 건가요? 그 성작은 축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안에 하느님이 담기시니까. 그렇죠? 그 성작 안에. 그래서 성작이나 뭐 이런 그 제, 그 성체를 얻는 그걸 성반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쟁반같이 생긴 거, 그 성작 위에 이렇게 올려놓는, 신부님이 올려놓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은 따로 아, 축성식을 하지 않아요. 그냥 그 안에 미사 한 번 하면 그게 축성된 거예요. 거룩하게 된 거예요. 한 번 하느님께서 그 안에 들어오셨다가 나가면 <laughs> 거룩한 거예요. 그래서 예, 근데 이제 묵주 같은 거는 축성이라고 그래요. 축복이라고 그래요. 당연히 하느님이 들어오시니까 축성 이렇게 얘기하면 이단이세요. 예, 묵주 같은 것도 사실은 축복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묵주나 아, 성상, 성상, 만약에 예수님상, 성모님상은 어, 축복이라고 그래요? 축성이라고 그래요? 당연히 예수님상이고 성모님상이니까 어, 다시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오시는 거니까 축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단이에요. 음, 그래서 <laughs> 어, 그래서 이 그게 이제 뭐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또 십자가의 예수님, 또 성당에나 이제 우리 집안에 있는 어, 예수님상, 아, 이런 걸 보면서 아, 그 예수님을 성체처럼 대하지는 않잖아요. 그거를 통해서 에, 그 보이지 않는 예수님께 기도를 하는 거지 그거 자체가 성체처럼 거룩한 것은 아니거든요. 축복하는 거죠. 그렇죠? 그것을 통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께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깨졌다고 해서 마치 성체 조각처럼, 그러나 축복 받은 거기 때문에 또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거지만 잘 모아서 성당에다가 이제 갖다 주시면 아주 깨끗한 곳에서 이렇게 부셔가지고 묻건, 묻던가 아니면 이제 어떤, 예, 이제 깨끗한 곳에서 해결하는 이제 방법이 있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만 성체는 쪼개졌다고 해서 어머어머 이거 쪼개졌네. 그래서 깨끗한 곳에 가서 묻어야지. 어, 이렇게 하다가는 이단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축성은 뭐냐면 하느님 당신이 들어오신 거기 때문에 축성된 것을 내가 함부로 대한다면 독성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신부님을 함부로 대한다. <laughs> 아니죠. 예, 여러분들도 우리 모두가 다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는 어, 축 우리는 거룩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천사들도 거룩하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거룩한 거예요, 거룩하지 않아요? 우리는 항상 죄를 지으니까 거룩하죠, 그렇죠? 왜 거룩해요? 하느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밀떡 안에 하느님이 들어오시는 거나 이 밀떡 성체를 통해서 하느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나 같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 성체를 영하는 우리들 자신은 큰 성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편하죠. 그렇죠? 큰 성체 혹은 성전인 거죠. 하느님을 모시고 있는 성전. 그러니까 성전은 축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체를 영할 때마다 뭐가 되는 거예요? 축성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 대하는 것은 마치 예수님께 잘못 대하는 독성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사랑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 계시기 때문이고, 또 예수님을 성체를 안 영하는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의 모습이 있잖아요. 하느님의 모상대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하느님이 안, 돼, 안 들어가, 어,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부모님 사진을 막 마구 막 대한다. 그런 거는 약간 부모님을 마구 대하는, 물론 직접 부모님을 마구 대하는 것은 아닐지라도 거의 비슷한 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성체를 영하지 않는 다른 사람일지라도 그, 어, 막대하면은 어, 이제 하느님의 모습을 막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누구에게도 그렇게 막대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정리해 보면 어, 한번 볼까요? 교회는 흠없이 거룩하다라고 하면 고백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렇다고 고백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행위로 거룩해지냐? 그렇지 않다는 거야. 그럼 누구로 거룩해지냐? 하느님으로 거룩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하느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성모 마리아가 거룩하신 거고, 성체가 거룩한 거고, 성작, 성당, 혹은 까시아의 성체의 기적 했었죠. 그렇죠? 예, 까시아의 종이가, 이런 종이가 있었는데 여기에 예수님께서 스며들으신 거죠. 이 종이 자체는 거룩한 게 아닌 거죠. 피조물은. 그렇죠? 천사를 포함해서 어떠한 피조물도 거룩하지 않아요. 근데 그 종이에 누가 들어오니까, 예수님이 들어오셨으니까 이 종이는 어떻게 된 거예요? 거룩해진 거죠. 이것을 뭐라고 그랬냐면 성화 혹은 축성. 축성은 이제 누군가가 축복해서 에, 거룩하게 만드는 거를 축성이라고 하는 거고, 성화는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성인 그러면 거룩한 분을 성인이라고 하지만 우리들도 다 성체를 영하니까 거룩한 성인들인 거죠. 음. 근데 교회가 에, 어떻게 에, 교회는 죄 안 짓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죄인이잖아요. 그 죄인 중에 죄인이 바로 저인 거죠. 그렇죠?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인 거죠. 기쁘죠? 그 죄인이니까 얼마나 기뻐요. 그러니까 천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마귀들도 열 받을 만한 거예요. 우리는 죄 안 짓는데 우리는 어? 당신을 아버지라고 하지 못하게 하고 당신의 종으로 만들어 놓고, 죄 짓는 인간들은 그냥 당신이 들어가가지고 거룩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열받아가지고 나는 이딴 식으로 못 살겠다라고 뛰쳐나온 애들이 마귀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마귀들을 어, 우리가 우리들도 이제 이렇게 죄인인데 거룩해지는 어떤, 그래서 음. 교회를 이제 거룩한 죄인들이 있지만, 죄인들인 게 뭐예요? 창녀죠. 그렇죠? 어, 죄인들이지만 순결한 창녀다라고, 어, 그래서 순결하다는 거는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죄가 사라졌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 순결한 아, 창녀라고 하는 것 중에 뭐 마태오복음 일 장 일 절 그 족보 이야기할 때 여러 명의 이제 그런 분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리긴 했지만, 그냥 오늘은 단순하게 이 라합만 이제 대표적인 순결한 창녀, 이제 casta meretrix라고, 아, 왜 우리가 창녀냐? <laughs> 그냥 죄인을 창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그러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음, 그래서 어, 교회를 교부들은 예, casta는 이제 순결하다는 거예요. Meretrix 그러면 창녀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순결한 창녀로 교회를 불러왔다. 그러니까 교회가 죄인들의 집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거룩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라합이 어, 예리고를 점령하기 위해서 어, 누구를 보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예리고에서 분명히 우리를 점령하려고 정탐꾼들이 온 것 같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누구한테 갔냐면 이제 이 사람들이 창녀한테 간 거죠. 그래가지고 창녀 라합이에요. 라합. 한테 가가지고 이들을 이제 이들이 숨겨뒀어요. 여기 어, 도망가는 사람들이, 이게 찾으러 가는 사람들 있죠? 이게 군사들이에요. 군사들. 이게 군사들이 이제 이 집에 왔다가 이 집으로 왔다가 어 없어요. 이게 거짓말을 시켰단 말이에요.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건데 저쪽으로 갔어요. 이렇게. 아, 성경에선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을 이제 구해줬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가 이제 너희들을 어 이제 침공하러 올 건데 <laughs> 이게 이제 세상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교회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녀의 집이란 말이에요. 올 건데 당신이 우리를 숨겨 주었기 때문에 당신의 집은 멀쩡할 거다라고 하면서 어 거기에 그러나 이제 이, 이 사람이 이제 창녀가 창문으로 줄을 통해서 이들을 내보내주죠. 밖으로 도망가게. 예, 그래가지고 이들은 사는데 나중에 이 예리고의 이 벽들이 다 어떻게 되냐면 무너져요. 이들이 소리를 지를 때. 예, 그래가지고 다 무너지는데 요 벽에 있었던 요 라합의 집만은 무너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빨간 줄을 매놔라 그러면 그 집은 내가 이야기를 해서 이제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해치지 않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집만 허물어지지 않죠. 이게 라합의 집인 거죠. 이게 창녀의 집인 거죠. 그러니까 창녀라고 하는 거는 죄인이란 말이에요. 죄인인데 거룩해지는 이유는 하느님의 파견자, 이제 두 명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성령과 뭐를 상징하는 거예요? 진리, 은총과 진리, 성령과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과 예수님, 은총과 진리를 받아들인, 그리고 은총은 지금 뭐로 남아있는 거예요? 은총은 성사로 남아있는 거고, 진리는 성전. 성전은 뭐냐면 뭐 우리 집이라는 뜻이 아니라 거룩한 전통이라는 거예요. 진리라는 거예요. 그것을 간직하고 있는 이 교회는 죄인들이지만 이분들 덕분으로 거룩해진다라고 해서 이제 순결한 창녀로 <laughs> 교회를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음, 그 다음에는 거룩한 것은 어떠한 본성이 있냐면 다른 것을 거룩하게 만드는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거룩한 것은 다른 것을 또한 거룩하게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룩한 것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이 거룩하게 하는 이 본성 안으로 들어오는 거는 누구예요? 바로 하느님이시죠. 그죠? 그러니까 하느님은 뭐예요? 바로 사랑이시죠. 그러니까 사랑을 받아들였다는 증거는 또한 누군가에게 양식이 돼서 군고구마가 돼서 누군가에게 먹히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사랑을 받아들인 게 아닌 거잖아요. 자, 그러면 성체는 어, 신부님이 성체를 영하는 것은 어, 그러니까 성체는 어, 성체 자신을 위해서 자기가 밀덕이 혼자 거룩해지려고 존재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 거룩해져서 누구에겐가 먹혀서 또 누군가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건가요? 두 번째죠. 그렇죠? 그래서 모든 성사, 거룩한 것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먹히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조차도 이 세상에 먹히고 있어야 되는 거고, 여러분도 분명히 누군가에게 먹히고 있어야 되는 거지, 누군가를 먹으려고 나는 기분이 나쁘니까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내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려고 하는 사람은 모기인 거죠. 거룩한 게 <laughs> 아닌 거죠. 음, 그래서 성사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먹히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 이 세상에 있었던 첫 번째 성사, 첫 번째 거룩하신 분이 누구예요? 처음으로 거룩하게 되셨던 분은 성자로 시작하고 모자로 가면서 모내기는 아니고 성모 마리아인 거죠. 그렇죠? 성모 마리아는 예, 이제 성령으로, 그게 성령으로 잉태되는 거죠. 그래서 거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은총과 진리를 내 안에 품는 거죠. 그러니까 은총과 진리를 품고 나서 이분이 계속 뜨개질하고 있었다면 어, 이제 안 되는 거죠. 거룩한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거룩해졌으면 또 누군가에게 먹히러. 그래서 엘리사벳을 찾아본 다음에 죽을 뻔했잖아요. 돌 맞아 죽을 뻔했잖아요. 또 이렇게 배가 잉태돼서 이렇게 요셉에게 왔으니까 요셉이 의로운 분이 아니었다면 이제 돌 맞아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목숨을 담보로 또 내가 또 누군가에게 먹혀, 지금 누구에게 먹혀야 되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 혼자 나이 들어가지고 우리 사촌이 지금 잉태해 있는 거 정말 얼마나 내가 불안하고 지금 뭐지 이 상황이 <laughs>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하느님의 어머니가 가서 좀 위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아, 그렇게 다시 내가 성령을 주러 먹히러 가는 이 성모님께서 바로 어, 이렇게 거룩한 교회의 모델이 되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언제 우리가 아, 거룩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느냐? 사 번, 우리가 하느님을 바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 때에 우리가 이제 거룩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거룩한 사람인가 거룩하지 않은 사람인가 생각할 때는 내가 아, 정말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다른 사람보다 아, 더 많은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더 성당을 열심히 다니고 기도를 열심히 해서 나는 더 거룩한 거야. 예, 이딴 식으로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오히려 덜 거룩해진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이, 이 바리사이처럼 하느님 나 이만큼이나 잘 살았어요. 그러니까 어 그래 너 지옥 가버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근데 이제 뒤에 있는 세리는 아우 저는 죄인입니다. 아 그러나 제가 이렇게 많은 죄 졌지만 당신이 제 죄 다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랬더니 어 그래 너는 거룩한 인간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행위로 거룩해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거룩해지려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내 안에 하느님이 들어와 계신다는 그 믿음이 뭐예요? 나는 하느님처럼 완전하다라고 믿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내 안에 하느님이 들어와 계시면 나는 아, 뭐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도 아니 이렇게 맨날 이렇게 몸이 아프시대요. 그러니까 아, 뭐 이렇게 뭐 맨날 몸이 아파요. 나보고 내 인생 내가 책임지라고 일곱 살 때 그래놓고 제가 그러지는 못하지만 아무튼 그렇게 하면 너도 내 나이, 신부님도 내 나이 돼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그 나이 돼도 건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안 된다라고 여기면 덜 거룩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지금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가 지금 제일 거룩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베드로밖에 출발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믿음이잖아요. 그 물 위를 걷지 못하니까 왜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성체 성혈만 내 안에 영한다고 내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느님이 진짜로 계시다고 믿는 게 거룩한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처럼 완전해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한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음, 예수님이 하셨으니까 나도 예수님이 한 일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이게 내 안에 하느님이 어, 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룩한 거죠. 그러니까 거룩한 것은 아, 뭐의 본성이다? 하느님의 본성이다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하느님의 본성이 나오면은 나는 거룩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본성은 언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 늑대한테 자랐다. 어떤 아이가 그러면 자기가 아, 늑대라고 믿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네 발로 걷겠죠. 그렇죠? 그래서 네 발로 걷는 것은 에, 한 사람의 본성일까요? 어, 늑대의 본성일까요? 늑대의 본성이죠. 그러니까 본성은 내가 뭐라고 믿을 때 나오는 거죠. 그렇죠? 내가 늑대라고 믿으면 늑대의 본성이 나오는 거고, 내가 사람이라고 믿으면 사람의 본성이 나오는 거고, 내가 하느님이라고 믿으면 하느님의 본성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할 수 없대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을 아빠, 아빠는 아이들이 아빠라고 하는데 아빠, 아빠 그러는데 예, 나는 두 발로 걸을 수 없어 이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본인은 진짜 아빠처럼 살 수는 없는 것 같지만 아빠라고 하는 그 순간에 나는 저 양반처럼 두 발로 걸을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뭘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말을 하려고 옹알이를 시작하고, 예, 이제 두 발로 걸으려고, 예, 걸음마를 이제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게 바로 아빠의 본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는 인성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하느님이야. 그러니까 하느님이, 예수님이 하느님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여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도 예수님이랑 똑같이 살 수 있어 라고 그렇게 믿게 되면 그때부터 뭐가 나오는 거예요? 거룩함이라는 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행동 자체를 한다고 해서 거룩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느님이라고 믿고 나도 하느님처럼 예수님처럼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해서 하는 작은 행동이 바로 거룩한 행동인 거지. <clears throat> 원숭이가 뭐 사람 흉내낸다고 해서 사람의 본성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인간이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clears throat> 거룩함은 바로 하느님의 본성이 나오는 건데, 하느님의 본성이 나오게 하려면 내가 하느님이라고 믿어야 되고 내가 하느님처럼 할 수 있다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렇게 믿으려면 뭐가 들어와야 돼요? 성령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죠? 누구든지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아빠, 하느님 한번 아빠 해보세요. 하느님 아빠. 아빠라고 하는 건 하느님으로부터 태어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하는 말이란 말이에요. 다른 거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냥 나는 하느님처럼 할 수 있는 하느님과 같은 존재란 말이에요. 그 아빠라고 할 수 있는 그 능력은 바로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렇게 아빠, 하느님이 내 아빠니까 나는 하느님처럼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믿음 안에서 나오는 행위는 이게 잉크를 이렇게 한번 하더라도 그게 거룩한 것이 되는 거예요. 거룩한 행위가 되는 거지만, 예, 나는 인간이야 라고 하면서 인간이 뭐, 뭐 하면서 그래도 인간인인데 열심히 선행을 해봐야지, 그런 거는 거룩한 선행이 아닌 거예요. 거룩한 행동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거룩한 행위는 모두가 다 내가 아, 그 본성, 거룩하다라고 하는 거는 행위가 아니라 하느님의 본성이기 때문에 내가 하느님이라고 믿고 하느님처럼 할 수 있다고 믿고 하는 행동이 거룩한 행위라는 거, 나머지는 다 위선이라는 거 생각하고, 또 교회가 교회 안에 성령을 통해 성령 강림 때 성령이 들어오셨잖아요. 그렇죠? 성령을 통해 교회가 이제 거룩해지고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인 거죠. 그렇죠? 왜 나를 박해하느냐 그러잖아요. 교회가 곧 그리스도로 보는 거고, 그래서 교회가 행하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죄도 용서해주고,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당신의 살과 피도 성체성혈로 내어주고, 이런 행위들이 다 거-, 교회의 거룩한 행위들이 되는 거고, 우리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로 나도 예수님처럼 똑같이 할 수 있어, 예수님과 하나야 라고 생각하며 음, 그렇게 하는 행위들만이 거룩한 행위가 된다는 거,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렇게 점점점 더 진짜로 거룩해진다는 거 생각하며, 물론 거룩함의 완성은 이제 마지막 이 세상이 끝나고 나서 이루어지는 거긴 하지만 그렇게 거룩해진다는 거 생각하며, 교회는 거룩하다라는 거를 우리가 고백하며, 교회가 거룩하니까 교회의 일원인 나도 아, 내가 어떻게 거룩할 수 있을까? 천사들도 거룩하지 않은데 그런 게 아니라 맞아, 나도 거룩해. 그것은 내 행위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를 아, 하느님과 하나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나는 거룩한 거야. 내가 하느님이기 때문에 거룩한 거야. 내가 하느님이 아니면 거룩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거룩함이라고 하는 건 하느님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하느님이라고 믿고 행, 행동할 때에야 그것이 아주 작은 행동이라고 할지라도 거룩한 행위가 되는 거지, 그냥 나는 인간이야 라고 하는, 그리고 인간인데 내가 이렇게 하는 행위들은 이 바리사이처럼 거룩한 행위가 아니라 위선이 된다는 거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거룩한 또 행위를 하는 또 거룩한 사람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근데 이 바탕이 좀 안 좋죠. 그래서 바탕은 조금 더 이렇게 예수님과 한 몸이 된 성모님과 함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